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또 간만에 뒤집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농협롤 세롤이고요. 어, 세롤 다 구구도안이 안 보이는 그런 롤입니다. 어, 이 차 구매분이었고요. 이렇게 지금 상태가 안 좋은 주화들이 항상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구구도안이 좀 나와주면 기분이 좋겠죠. 첫 번째 롤에서는 현재 이렇게 동전들이 보이고요. 없죠. 거의 요새 구구도안도 참 보기 힘든 그런 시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상태 안 좋은 동전도 많이 보이고, 그래도 하나, 어, 두 개, 세 개, 아예 안 나오진 않죠. 세 개 나왔고, 음, 네, 세 개가 끝이네요. 첫 번째 롤에서는 이렇게 구구도안이 세 개가 지금 나왔습니다. 두 번째 롤 반짝반짝하죠. 음, 요새 뒤집기 하시는 분들 보시면 꾸준히 계속 하시는데, 어, 오늘 뭐 국민 롤에서 뭐 육십육 년도, 칠십칠 년도 막 나오고 하셨더라고요. 어, 그런 또 운이, 어, 따라줘야 되는데, 어, 따라주질 않네요. 없죠. 깨끗한 게 너무 많이 보여서 이런 거는 있어도 한두 개 나올까 말까죠. 아예 없죠. 하나 있어야 한두 개 나옵니다. 두 개, 세 개. 오늘은 평균 세 개인가요? 어? 하나 또 있네. 네 개. 두 번째 롤에서는 네 개가 나왔고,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롤.
제가 <clears throat> 명절에 어, 하루 어제 이제 금속 탐지 하러 나갔다가 어, 좋은 엽전들을 좀 수집을 하게 돼서 어, 기분도 좋았고 간만에 또 탐지하는 친구분들도 만나서 어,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하나, 음? 둘, 상태가 완전히 이거는 안 좋은 것들이 막 너무 많죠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그래도 마지막 롤에서는 기본을 했습니다. 어, 여섯 개, 네, 마지막 롤에서는 여섯 개가 나왔네요. 그래서 총 오늘 열세 개의 구구도안이 나왔습니다. 그럼 이제 연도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이제 칠십이 년도, 육십구 년도, 그래도 아직까지 육십 년대 동전들이 가끔 나와요. 칠십일 년도 이렇게 해서 세 개. 두 번째 롤 칠십 년, 칠십일, 팔십, 칠십구 골고루 나왔죠. 세 번째 롤 칠십 년, 칠십이 년, 칠십 년, 칠십오 년, 칠십오 년도도 잘 안 나오는데 나왔네요. 칠십구, 얘는 상태가 완전히 안 좋죠. 슉 비벼. 그래도 참 칠십일 년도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일곱 개의 구구도안이 나왔고, 그래도 뭐 칠십오 년도도 하나 나오고 칠십 년대 동전도 나오고, 이렇게 해서 구구도안, 어, 특년도 없이 그냥 열세 개 정도 봤습니다. 그래도 육십 년대 동전 하나 나왔기 때문에, 어, 참 재밌는 뒤집기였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